이제 잘 봐. 에? 내가 알려줄게. 배그는 말이요, 여기쯤에서 이렇게 해갖고 딱 뛰어. 실실 날아간다. 에? 어? 보이냐? 이 배그는 말이요, 쉬운 거요. 그 총을 먹어. 장전을 해요. 적이 나타나? 쏴! 그러면 끝이요. 봐봐. 에? 이 형님이 이 제대로 한번 보여줄라니까 그 내가 하는 걸 잘 보고 이 배그를 한번 즐겨보자고. 내가 보여줄게. 잘 봐. 딱 내리면서 주변을 살펴. 자, 보자. 한놈, 두식이, 석삼, 너구리, 오징어, 육개장, 칠면조, 팔뜨기. 자, 그러면 8마리, 9마리가 있는 거예요. 잘 봐봐. 이제 딱 여기 해갖고 여기로 들어가. 예, 들어가면은 말이요, 여기 봐봐봐, 여기 총이 있지. 이걸 쫙 먹어. 예, 배낭이랑 쫙쫙 먹으란 말이요. AK는 이 반동이 좀 심해갖고 요거는 잘 쓰지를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걸 일단은 급한 대로 먹어두는 건지 이거를 끝까지 쓸 생각은 하면 안 돼요. 자, 이제 총소리가 나. 절로 달리는 거예요. 왜? 남자니까. 예? 예, 가갖고 저놈을 이제 닦는 거예요. 잘 봐봐. 예, 총소리가 어디서 났어? 자, 담을 넘을 때는 조심이요. 무방비 <laughs> 상태가 되니까. 음이 저기 내가 누군 줄 알고 저기 음이.